예, 안녕하세요. 에이알 자산관리의 김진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월급관리 삼삼삼 법칙을 올려드렸어요. 영상을. 이 영상 보시면 예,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에서 확인하시고, 여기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 저축 및 투자에서 저축은 육 개월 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육 개월. 내 은퇴 노후 준비인데 육 개월을 하라고. 어, 신기하죠? 평생이 아니고 삼십 년이 아니고 육 개월 하래. 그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육십삼만 원씩 육 개월을 모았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육십삼만 원 곱하기 육 개월 하면은 삼백칠십팔만 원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일 남는 거 이것도 있단 말이야. 육 개월 동안 이십일만 원씩 모으면 백이십육만 원. 솔직하게 이십만 원 정도는 뺄 수 있잖아요. 솔직하게, 여러분이라면 솔직하게. 그럼 얼마 모은 거예요? 사백만 원 합시다. 육 개월 차에 사백만 원 모았어. 그죠? 사백만 원 모은 상황이에요. 지금 육 개월이 딱 됐어. 사백만 원 동안 저, 사백만 원 저축을 했어요. 그럼 이제부터 더 이상 저축하지 마시라고 했죠? 이제 뭐 하냐? 투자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월급의 한 두 배 정도 되는 금액인데 그렇게 많은 금액은 아니에요. 솔직히 투자하기에는. 근데 월급으로 치면은 많은 금액 맞죠? 이제부터 투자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뭐 적금 가입하나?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거 하시려고 재테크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재테크에 대한 경제 지식이 늘어나지 않아요. 여러 가지 투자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 이 방법입니다. 개인 간의 대출 거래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다른 방법으로 투자하셔도 되세요. 이 틀만 가져가세요. 틀만. 이 사이트 이용 안 하셔도 돼요. 다른 사이트 보세요. 틀만 가져가세요. 틀만. 자, 보겠습니다. 투자, 주택담보채권, 개인 신용 말고 이렇게 담보 있는 거 합시다. 안전하게. 하나 보죠. 구 점 육 퍼센트를 준대. 아니에요. 자세히 읽어보세요. 여기 백, 만약에 백만 원 투자하면은 다 뺄 거 빼고 육만 구천 원 준대요. 백만 원 십이 개월에. 그럼 일 년 이자가 얼마예요? 육 점 구 퍼센트죠. 예, 육 점 구 퍼센트 수익을 준다 이거예요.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육 점 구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거를 운용을 하시는 거예요. 다만 이렇게 내려가면서 계속 봅니다. 감정가가 아파트가 얼마예요? 오억 육천인데 대출이 이억 오천이 있어요. 이 아파트 자체에. 그럼 빼면 얼마예요? 삼억 남죠. 얘네 일억 삼천 하죠. 그러면은 얘네가 추심할 거 추심해도 일억 넘게 남죠, 이 아파트. 어, 뭐 이런 거, 이런 거 자세히 보고, 이 아파트가 만약에 이 사람이 대출을 못 갚아도 제때제때 잘 팔리는 대단지에 매물대 좋은 위치 좋은 아파트인지 그런 걸 분석을 하셔야 돼요. 예, 분석을 하고 들어갑니다. 뭐 내 원금 사백만 원 다 아니요. 나눠서 들어갈 거예요. 설명드릴게요. 일단 이 아파트가 어딘지 볼까요? 이 아파트는 이렇게 해가지고 네이버 부동산에다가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면 떠요. 아파트가 이렇게 뜨죠. 단지 정보 들어가셔서 칠백사십삼 세대 좋은 거예요. 한 삼백 세대는 무조건 넘어야 되고 천 세대 왔다 갔다가 좋습니다. 예, 시세 실거래가 평형이 어떻게 되죠? 예, 오구 타입. 오구 타입은 팔일 공급 면적이 팔일이에요. 예, 이런 거는 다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팔일은 오구 타입이다. 전용 공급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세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육억. 근데 요새 부동산 상승기죠. 절반 볼게요. 여기 오억 칠천에서 오억 육천 왔다 갔다 하네요. 여기 감정가 어떻게 돼요? 오억 육천. 어, 제대로 감정했네요. 오억 정도라고 볼게요. 오억 정도. 오억에 이억 오천 빼면 이억 사천 남죠. 일억 삼천. 그래도 받을 수 있겠다. 그리고 여기 뭐 자세한 설명이 있는데 읽어보시고 결정하세요. 그렇게 해서 이 사이트에서 얘네가 운용하는 부동산 담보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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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연체율이 영 점 사구 퍼센트더라. 예, 영 점 사구 퍼센트더라. 안전성은, 안정성은 있다더라. 그죠? 안정성은 있다더라. 그럼 이 영 점 사구 퍼센트에 의해서 돈을 못 갚을 경우에 이 아파트가 뭐 경매든 매도든 당하겠죠. 그것 때문에 이런 거, 이런 거 검색, 아, 검색해서 알아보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 알아봅니다. 서울이면 좋겠죠. 서울이면. 서울은 뭐 간단하잖아. 싸게 내놓으면 무조건 팔려요. 서울은 아파트가. 그죠? 서울은 좋잖아. 예, 이런 거. 이런 거 보면서 이런 아파트들은 이제 담보로 내가 대출을 줬을 때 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이런 식으로 돈을 받는 거예요. 매달 이자를 받고 만기 됐을 때 원금까지 같이 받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일 년 딱 돼서 내가 이 돈을 다 모으면 육 점 구 퍼센트의 수익률이 달성되는 거예요. 이거를 뭘로 한다? 사백만 원으로 하는데 여기다가 한꺼번에 들어가지 않고 어떻게 들어간다? 나눠서 한 네 개 정도 나눠서 들어가세요. 백만 원씩 나눠서 들어가면 좋겠죠? 그렇게 네 개 정도 선택해서 이 스-, 여기 사이트 다 저기 사이트 이렇게 상관없어요. 나눠서 들어가시고 그 대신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고 이렇게 들어가라고 그러는데 아니고 무슨 소리지? 야, 이제, 아, 야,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고 여러분 이때 지금 육 개월 차예요.
육 개월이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최소한 직장생활 육 개월 한 거예요. 최소한. 여러분이 뭐 몇 년 하다가 이걸 시작했든 지금 어, 입사하자마자 시작했든 최소한 육 개월 한 거예요. 최소한 저축 잘하고 자산운용 잘 한 거예요. 그죠? 그럼 육 개월 차 직장인이 된 겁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한테도 대출이라는 게 나와요. 여러분한테도 나옵니다. 신용대출이라는 게 나와요. 여러분의 신용이 갖춰졌기 때문에 대출이 나와요. 요즘 금리가 좀 왔다 갔다 오락가락 하는데 제가 추천드릴게요. 지금 이 부동산 쪽에서 수익 보는 게 육 점 구 퍼센트라 그랬죠. 수익이 육 퍼센트 일시, 일시 여러분의 나오는 대출을 받으시는 거예요. 이거는 추가적 설명드릴게요. 대출을 받으시는데 어떻게 받냐? 오 퍼센트 안쪽으로 받으세요. 오 퍼센트 안쪽으로. 오 퍼센트 안쪽으로 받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일 금융권을 이용하셔도 되고 인터넷 뱅킹 같은 거 이용하셔도 돼요. 여러분 신용도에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신용도 올리고 받든 아니면 신용도가 되는 한도가 있거든요. 금액을 줄이면 금리가 낮아지거든요. 그런 여러 가지. 보통 신용대출은 여러분의 연봉만큼 나옵니다. 이천팔백만 원 받으면 신용대출도 이천팔백만 원 나와요. 근데 금리 낮추겠다고 이거 줄이면 됩니다. 뭐 천사백, 뭐 천, 뭐 이렇게 줄여가지고 금리를 낮추세요. 육 퍼센트보다 무조건 밑으로 되도록 오 퍼센트 안쪽으로. 금액을 줄이든 금융사를 바꾸든 은행을 바꾸든 여러분들 알아보셔야 돼요. 오 퍼센트 안쪽으로 대출을 받으세요. 신용등급 일 등급에서 삼 등급은 거의 무조건 삼에서 오 퍼센트 사이로 신용대출 받을 수 있어요. 연봉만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아래 신용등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 퍼센트 받으려면 좀 줄여야 될 겁니다. 좀 줄여서 받으세요. 받으면 어떻게 되냐? 계산을 해보죠. 대출이자 계산기. 네이버에 대출이자 계산기 치면 나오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이 천만 원을 받았다고 칩시다. 십이 개월 동안 오 퍼센트를 받았어요. 그러면 한 달에 팔십오만 원을 내래. 그리고 대출이자를 일 년에 이런 식으로 냅니다. 한 달에 사만 원 내다가 마지막 달에는 삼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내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 달에 저축하는 게 지금 얼마죠? 육십삼만 원이죠. 한번 맞춰볼까요? 뭐 사 점 오 퍼센트 뭐, 뭐 이런 식으로 육십팔만 원, 오 퍼센트도 마찬가지네. 예, 육십팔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맞춰봅시다. 이런 식으로. 뭐 금리가 더 조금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한 달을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그럼 당연히 금액이 이렇게 올라가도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하세요. 여러분이 갚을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너무 막바지까지 끌어당기지 마시고 어쨌든 요 정도로 운용을 하시는데, 저는 좀 보수적으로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할게요. 이천팔백만 원까지도 나와요. 신용 등급이 좋으신 분들은. 근데 요 정도로만 설명을 할게요. 간단하게. 그러면은 내가 기존까지는 매달 저축을 했잖아요. 이제부터는 매달 상환을 하세요. 상환하세요. 무슨, 무슨 뜻이냐면 여기 팔백만 원 내가 받아요. 육 개월 차에 받아서 내 원금 지금 사백만 원 있죠. 두, 저축했던 거 이렇게 하시라는 소리예요. 팔백만 원 받았잖아. 바로 재투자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럼 내가 일 년 동안 내는 이자가 얼마죠? 이십일만 원, 이십이만 원 내죠. 내 수익은 얼마죠? 팔십삼만 원이죠. 이런 식으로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얼마 남아요? 이십이만 원 빼면 사십일만 원 남죠. 사십일만 원. 사십일만 원은 실질 수익, 수익이 되는 거예요. 그죠? 실질 수익. 그러면 사백만 원인데 사십일만 원이 남는데 사십일만 원 나누기 사백. 수익률이 얼마, 아니, 왜 이래? 계산기에 뭘 건드렸네요, 제가. 어떻게 푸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여기 있네. 예, 보죠. 사십일만 원이 남는데 내 원금이 사백만 원이에요. 수익률이 몇 프로죠? 십 퍼센트가 넘죠. 십 점 이오 퍼센트. 아까 몇 프로였어요? 육 점 구 퍼센트였죠. 수익률 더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 수익률 뭐 몇십만 원 더 벌겠다고 일 년 고생한다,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를 함으로써 여러분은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투자하는 방법을 알게 됐고, 그리고 이 채권에 대한 정보를 분석할 수 있는 경험을 쌓게 됐고, 부동산에 대해서 분석할 수 있는 경험을 쌓게 됐고, 그로 인해 수익 창출까지 했고, 여지까지 육 개월 동안 저축했던 걸 이제는 상환을 했기 때문에, 상환은 강제저축이죠. 그죠? 강제저축을 하게 된 거예요. 일 년 동안. 그러면 일 년을 딱 끝났을 때 여러분들 봤더니 천이백만 원에 이거, 이거, 어? 제가 계산을 잘못했네요. 사십일만 원이 아니라 육십일만 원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다시 계산할게요. 육십일만 원 나누기 사백만 원 하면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가 넘어요. 엄청난 수익률입니다. 예, 진짜 엄청난 수익률이에요. 육 점 구 퍼센트의 두 배네. 두 배가 넘죠. 예, 두 배가 넘는 수익률을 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남는 게 얼마예요? 육십일만 원 남았죠? 천이백만 원이죠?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지금 육 개월 동안 저축을 하셨어. 그리고 일 년 동안 팔백만 원을 모았어. 그죠? 그럼 천이백만 원에 내 운용했던 수익인 육십일만 원이 있어서 천이백육십, 뭐 일만 원 뺍시다. 천이백육십만 원이 된 거예요. 이때까지가 지금 기간이 어떻게 돼요? 일 년 동안 투자해서 돌려받았고, 그걸로 대출 상환도 했고, 그리고 내가 육 개월 모은 거 합쳐서 십팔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 바쁘게 흘러가요. 지금 십팔 개월이 됐어요. 십팔 개월이 됐어요. 천이백육십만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저축을 천이백육십만 원을 달성을 했어요. 어, 축하드립니다. 높은 수익률이네요. 예, 이렇게 달성을 해서 저축을 하는 겁니다. 십이 분이니까 이게 일 탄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재테크 하시면 좋다. 예, 일 탄. 이 탄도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삼 번에 대한 이 탄이에요. 앞으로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십팔 개월 흘렀습니다. 요 정도. 네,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이 편에서 뵙도록 하죠.